루스트 예쁘다. 영상도 예쁘네. 나중에 라이브, 근데 이거 라이브 개빡세요. 내가 한 키 낮춰서 불러줄게. 이건 내가 한 키를 내리는 게 맞았어. 너무 높아서 뭐 어디까지 올라가지? 아, 그러니까 이게 막 한 음이 높다 막 이런 거보단 약간 계속 약간 숨 쉴 구, 구간이 없다 해야 되나?
내 낮춰 부르는 곡은 대체 어느 영역일까?
요, 요는 요, 여기까지 올라가는데. 어? <laughs>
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자, 볼게.
자, 오늘 할 거는 티니핑인데.
자, 오늘은 티니핑 이름 맞히기도 한번 해볼 건데요.